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저희는 전국의 유일한 픽업트럭 중고차 전문점답게 다양한 픽업트럭을 소개시켜드렸고요. 다양한 픽업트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들만 엄격한 기준에서 매입하고 있으니까 차량 가실 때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를 하셔도 될 만큼 차량 가실 때는 좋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하기 때문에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알선 수수료는 없습니다. 저희 오로카는 인천 서구 엠파크 허브 311호에 위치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내방하셔서 시운전 또한 다 가능하시고요. 픽업 관련 유익하고 다양한 상담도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킬 차량은 원조 콜로라도 맛집답게 콜로라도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 이쁜 토파즈 블루 색상을 갖고 있고 추가 옵션도 많이 장착이 됐고 관리 상태 또한 매우 좋은 차량이니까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킬 차량은 쉐보레 리얼 뉴 콜로라도 3.6 4륜 구동 Z71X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2년 12월 등록했고요. 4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프론트 휀다만 단순 교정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고차 최초로 60일 또는 4000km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 관련해서 저희 오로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리는 걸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쉐보레에서 보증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22년 12월 등록한 차량에서 아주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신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도 많이 장착되는데요. 어떤 옵션이 장착되어 있고 어떻게 관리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 헤드라이트는 할로겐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개등 또한 할로겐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그릴 보실게요. Z71X 전용 라제트 그릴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LED 블랙 bowtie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옆을 보시면 Z71 배지 부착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런 식으로 그레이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 보시면 투톤 범퍼 들어가 있고요. 견인고리가 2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본넷을 천천히 보셔도 미세한 스톤 칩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좌우 휀다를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 양호한 차량입니다. 좌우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습기 차거나 크랙 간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범퍼 및 그릴 전면부 다시 한번 보여드려도 관리 상태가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휠 타이어는 Z71X 순정 휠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17인치 bright machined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굿이어사의 all-terrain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타이어 tread 보시면 전면부는 65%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어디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이고요. 어디 움푹 들어간 데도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Z71X부터는 사이드미러 커버와 도어 핸들 커버 그리고 윈도우 몰딩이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하단 보시면 콜로라도 배지가 좌우로 부착되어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가 매우 편리하고요. 차체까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면 windshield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크랙 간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중고 픽업트럭 구매 시에는 지붕 관리 상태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천천히 보셔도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가 깨끗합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 깨끗한 차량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적재함 위쪽 보실게요. 적재함 위쪽 보시면 슬라이딩 커버가 장착이 됐어서 날씨에 상관없이 짐 싣기에 매우 좋고요. 다양한 레저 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차량입니다. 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테일게이트 보시면 쉐보레 레터링이 음각으로 새겨져 있고요. 빨간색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데칼 부착되어 있고요. 콜로라도 배지와 V6 배지 부착되어 있고요. 범퍼 좌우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코너 스텝이 장착이 돼 있어서 적재함까지 접근성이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범퍼 후방 감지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이 차량의 자랑인 트레일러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히치 리시버 들어가 있고요. 견인봉도 있고 미국식 7핀, 4핀 커넥터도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보시면 유럽식 핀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옆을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푸는 구멍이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는 적재함 밑에 구비되어 있고요. 푸는 공구는 2열 시트 밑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이지 리프트 방식으로 댐핑 처리되어 있고요. bed liner 보시면 spread-in bed liner 장착이 되어 있어서 미끄럼도 방지가 되고요. 부식과 오염에 강하며 무엇보다 파손에 매우 강한 bed liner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커버는 이걸 당기신 상태에서 레버를 돌리시면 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파손된 데 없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깨끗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앞뒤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콜로라도 실내는 미국 정통 픽업트럭답게 매우 레트로한 디자인의 실내를 갖고 있지만 기본적인 편의 장비와 픽업 관련 많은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를 보시면 천연 가죽 소재의 시트가 들어있는데요. 착좌감 또한 매우 우수하고요. 시트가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시트 관리 상태도 매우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리얼 뉴 콜로라도 차량이어서 운전석만 전동 시트 되고 있고요. 앞뒤 조절 lumbar 조절은 전동으로 되고 있고 등받이는 수동으로 조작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4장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Z7X부터는 미스트 블루와 액센트 블랙의 투톤 작업이 매우 이쁜 차량입니다. 그리고 크로스 패턴에 몰딩 부착되어 있고요. 하단부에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광각 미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패드 쪽 보시면 실내등 밝기 조절 다이얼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다이얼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옆을 보시면 파트타임 사륜구동 차량답게 사륜구동 변환 다이얼 들어가 있는데요. 이륜 하이 오토, 사륜구동 하이, 사륜구동 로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 통합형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요. 트레일러 하중에 따라 브레이크 gain값을 조정하셔서 브레이크의 응답력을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LED 헤드업 경고등 관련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핸들 열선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을 보시면 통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버튼, 음소거 버튼, 그리고 계기판을 조작하는 버튼인데 이 버튼을 이용하셔서 계기판에서 다양한 인포메이션을 확인 가능하시고요. 계기판 보시면 적산거리 40,741km 주행한 게 나와 있습니다. 계기판 위쪽을 보시면 LED 헤드업 경고등이 들어가 있는데요. 설정된 차간 거리 내에 차가 들어왔을 때 붉은색 LED로 경보를 주는 시스템입니다. 이 차량의 룸미러는 2채널 블랙박스가 내장되어 있는 후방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주시가 매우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글러브 박스 안쪽을 보시면 RF 방식의 무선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Z7X 풀옵션 차량답게 멀티미디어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7개의 보스 스피커와 앰프가 적용되어 있어서 좀 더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모니터는 터치가 가능한 8인치 고해상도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멀티미디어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빌트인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홈 버튼을 누르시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기능을 사용해서 티맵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카카오 내비, 멜론 뮤직, 유튜브 뮤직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후진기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고해상도 모니터에서 후방 주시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을 추가 장착해 놓은 차량이고요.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있습니다. 버튼들이 매우 직관적이어서 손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에어컨 또한 매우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이 큼직큼직하기 때문에 겨울철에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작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맨 밑을 보시면 픽업 관련 많은 기능이 들어있는데 스웨이 컨트롤 가능한 차세 제어 버튼, 차선 이탈 경보, 주차 센서 on off 버튼 들어가 있고요. 비상등 버튼, tow 버튼 들어가 있고요. Z7X부터 들어가 있는 hill descent 버튼과 적재함 서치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22년 12월 등록한 차량답게 개선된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고요. 8단 hydromatic 자동 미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3.6 V6 가솔린 엔진과 맞물려 아주 파워풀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Z7X 차량에서 크로스 패턴의 몰딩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 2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는 2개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Z7X부터는 무선 충전 패드가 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도 이렇게 미스트 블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 트레이도 장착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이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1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제 2열로 넘어서 2열 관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2열 관리 상태 보실게요. 2열 도어 트림도 이렇게 미스트 블루와 엑센트 블랙의 투톤 조합이 매우 이쁜 차량이고요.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팔걸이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도 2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2열 쪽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지기 쉬운 1열 시트 뒤쪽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해진 곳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전반적으로 실내 공간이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콜라 창들은 이 레버를 당기시고 엉덩이 시트를 드시면 이런 식으로 히든 스토리지 공간이 나오는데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 레버를 당기시고 엉덩이 시트를 드시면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을 넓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2열 시트 보시면 각도 조절 브라켓도 장착이 됐어서 승차감이 좀 더 향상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관리 상태 보실게요. 가운데 보시면 V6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 잘 잡고 있고요. 냉가스 또한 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사고가 없던 차량인 만큼 엔진룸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하고요. 현재 배터리 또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22년 12월 등록한 차량이기 때문에 넉넉히 남아있어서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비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쉐보레 리얼 콜로라도 3.6 4륜구동 Z71X 모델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 22년 12월 등록했고요. 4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프론트 휀다만 단순 교정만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중고차 최초로 60일 또는 4000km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 관련해서 저희 올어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22년 12월 등록한 차량에서 모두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도 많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멀티미디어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빌트인 내비게이션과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도 장착이 됐고요. 그리고 광각 미러도 장착이 됐고 EGR사의 in-channel visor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 버튼 시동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는 후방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장착이 돼서 후방 주시도 매우 좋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RF 방식의 하이패스도 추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시트 보시면 좀 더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 브라켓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적재함 쪽 보시면 슬라이딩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날씨에 상관없이 짐 싣기에 매우 좋은 차량이고요. 다양한 레저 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전차주분께서 워낙 관리를 잘하셨기 때문에 차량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비대면 탁송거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특가는 3,350만원입니다. 3,350만원에 이쁜 토파즈 블루 색상을 갖고 있고 추가 옵션도 많이 장착되어 있고 22년 12월 등록해서 보증기간까지 긴 Z71X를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뵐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 누구보다 빠르게 선정 가능하시고요. 제게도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쁘신 와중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가정에 항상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